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. 옛날 옛날에 한 나라에 임금님이 살고 있었습니다. 그 임금님은 남의 말을 잘 듣지 않으며 고집이 아주 센 사람이었습니다. 그런 임금님에게 한 가지 말 못할 고민이 생기게 되었습니다.
아, 아니, 내 귀가 왜 이런 거야? 어제 아침에도 길어지더니 오늘은 더 크고 길어졌구만. 이게 꿈은 아닌데.
임금님, 무슨 일이라도 있으십니까?
아, 아니다. 아무것도 아니야.
필요하신 것이 있으시면 저를 불러주십시오, 전하.
허허. 왕관을 써도 큰 귀가 가려지지 않는구만. 큰일이야, 큰일. 아, 그래. 그거면 되겠구만. <laughs>
얼마 후 신하들과의 조회에 임금님이 나타났습니다. 임금님은 커져버린 귀를 가리기 위해 귀 가리개를 쓰고 위풍당당하게 왕의 자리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.
마마, 심기가 불편해 보이십니다.
아니요. 불편하기는. 아, 그리고 이 귀가리개는 내가 귀가 시려워서 쓴 것이지. 아, 다른 이유는 없소이다.
이 따뜻한 봄날에 귀가 시려우시다니.
다음날 아침 드르렁 드르렁 코를 골며 잠을 자던 임금님이 잠에서 깨어났습니다. 임금님은 자신의 귀가 더 커지고 길어진 것을 느꼈습니다. 귀는 날이 갈수록 더 커지고 더 길어지고 있었고 임금님의 고민도 더욱 깊어져 갔습니다.
아니, 귀가 어제보다 더 길어졌다니. 이를 도대체 어쩌지? 옳지. 그 방법이 있었지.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을까? 하하하하. 여봐라, 거기 누구 있느냐?
예, 분부하옵소서.
지금 당장 의관사를 데려오너라.
의관사 도착하였습니다.
찾아 계시옵니까, 상감마마.
자네에게 부탁할 일이 있어서 불렀네. 자네가 날 좀 도와줘야겠어.
분부만 내려주시옵소서. 소인 성심껏 상감마마를 도와드리겠습니다.
고개를 들어 잠시 내 얼굴을 좀 보게.
엎드려 땅바닥을 보고 있던 의관사는 천천히 얼굴을 들어 올렸습니다. 그리고 임금님의 얼굴을 보고는 깜짝 놀랐습니다. 아, 아니, 귀가...
날이 갈수록 내 귀가 이렇게 길어지고 있다네. 내 귀를 가릴 수 있도록 그에 맞는 큰 왕관을 만들어주게.
그렇게 하겠습니다.
그러나 한 가지 꼭 지켜야 할 약속이 있네. 내 귀가 이렇게 큰 당나귀 귀가 되었다는 것을 누구에게도 얘기해서는 안 되네. 혹시라도 누군가 알게 된다면 그대는 무사하지 못할 것이야.
집으로 돌아온 의관사는 임금님의 분부대로 임금님의 큰 귀를 가릴 수 있는 왕관을 만들고 있었습니다. 잠시 후 의관사의 딸이 나타나서 큰 왕관에 대해 묻기 시작했습니다.
어머니, 이 왕관을 누가 쓸 건데 이렇게 큰 것입니까?
이것은 임금님께서 쓸 왕관이란다.
임금님이요? 하하하하, 임금님께서 이렇게 큰 왕관을 쓰신대요?
비밀이다, 이놈아. 하하하하. 의관사는 임금님의 귀가 당나귀처럼 커져버린 비밀에 대해 처음에는 낄낄대며 비웃었지만 그 비밀을 마음속에 담아두다가 결국 병이 났습니다. 임금님의 비밀을 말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았지만 도저히 말을 할 수가 없었고 의관사의 딸이 옆에서 병간호를 하고 있었습니다.
어머니, 괜찮으세요? 이 약 좀 드셔보세요.
내가 죽기 전 꼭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.
그게 무엇이에요? 말씀해보세요.
아, 안 된다. 절대로. 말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냐만 얘기할 수 없단다. 나는 잠깐 어디에 좀 다녀와야겠다.
아니, 어머니, 어디 가시게요?
의관사는 옷을 챙겨 입고 길을 나섰습니다. 마을에서 멀리 떨어진 대나무 숲으로 간 의관사는 혼잣말로 중얼거리기 시작했습니다. 여기가 좋겠군. 이제 이곳에서 다 털어내야겠어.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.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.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. 의관사는 대나무 숲에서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이렇게 외치고서는 편안히 세상을 떠났습니다. 얼마 뒤 마을에 바람만 불면 바람을 타고 이상한 소리가 나기 시작했습니다. 그 바람 소리는 마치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라고 들리는 듯 했습니다. 이 이야기는 삽시간에 임금님의 귀에까지 전해졌습니다.
아니, 그게 무슨 소리요? 임금님 귀가 당나귀 귀라니. 지금 온 마을에 그 소문이 퍼졌습니다. 임금님 귀가 당나귀 귀라고.
내 귀가 당나귀 귀라니. 그게 무슨 소리여?
임금님, 지금 이 얘기가 온 나라에 퍼졌습니다. 임금님의 귀를 보여주시면 이 얘기는 금방 사라질 것입니다. 맞습니다. 임금님의 귀를 보여주십시오.
임금님은 자신의 귀가 당나귀 귀라는 소문이 온 나라에 퍼졌다는 이야기에 그 사실을 말하지 못하고 마음에 병이 나고 말았습니다. 어느 날 임금님은 꿈속에서 신령님을 만나 어떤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.
임금님, 자신의 귀가 정말 당나귀 귀라고 생각하십니까?
보시오. 내 귀는 당나귀 귀요. 그게 아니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 게요?
그 귀는 당나귀 귀가 아니라 온 백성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라는 어진 임금님이 되라는 뜻입니다.
당나귀 귀가 아니라고? 아, 맞아. 당나귀 귀가 아니었어.
잠에서 깬 임금님은 그날 아침 신하들과의 조회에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.
모두 고개를 들어 내 귀를 보시오.
정말 임금님 귀가 당나귀 귀네. 하하하하. 맞아. 임금님 귀가 당나귀 귀였어. 하하하하.
이 사실을 숨기느라 정말 힘들었는데 이제 속이 시원하구만. 하하하하.
그 후 임금님은 귀를 가리지 않고 내놓고 다니게 되었습니다. 마음이 편안해진 임금님은 나라를 더 잘 다스려 백성들이 편하게 살 수 있도록 했답니다.